찬송가 사백이십육 장, 사백이십육 장 부르시면서 새벽 예배를 시작합니다. 사백이십육 장입니다. 이제 이를 완전케 하시오고 내 맘속에 영원히 거하소서. 죄 가운데 빠졌던 몸과 마음을 믿는 보다 더 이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휘어지게 보시소서. 정결케 하옵소서. 저 보좌에 앉으신 주 예수여, 이 몸 주께 드리니 받으소서. 내 마음과 지식도 드리오니 있는 보다 더 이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휘어지게 보시소서. 정결케 하옵소서. 그 상하신 발 아래 엎드려서 날 깨끗게 하시기 원합니다. 날 정결케 하는 길이 사오니 있는 보다 더 이게 하옵소서. 눈보다 더욱 휘어지게 보시소서. 정결케 하옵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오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너희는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내게로 끌어오라 하였더니 아각이 즐거이 오며 이르되 진실로 사망의 괴로움이 지났도다 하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 칼이 여인들에게 자식이 없게 한 것 같이 여인 중 네 어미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하고 그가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서 아각을 찍어 쪼개니라.
이에 사무엘은 라마로 가고 사울은 사울 기브아 자기의 집으로 올라가니라.
사무엘이 죽는 날까지 사울을 다시 가서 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사울을 위하여 슬퍼함이었고 여호와께서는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을 후회하셨더라.
아멘. 제사를 마친 사무엘은 기다렸다는 듯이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내어 칼로 찍어 쪼개 죽였습니다. 노브의 선지자가 제사가 끝나기 무섭게 그것도 칼로 찍어 쪼개는 무참한 방법으로 사람을 죽인다는 것은 그 누구도 예상하기 어려운 일입니다.
아마도 사울의 의도대로 제사를 드려 마음이 한껏 고양되었을 사울과 장로와 백성들로서는 이 느닷없는 분위기 반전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을 겁니다. 아마 분위기는 더없이 싸늘해졌을 것입니다. 그러면 사무엘은 왜 이런 행동을 한 겁니까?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요인은 이스라엘의 왕은 사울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시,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행해야 하는 것은 아각을 살려두라고 명령을 내린 사울의 뜻이 아니라 아각을 포함하여 모든 아말렉 사람을 죽이라고 명령을 내리신 하나님의 뜻임을 공표하기 위해서입니다. 만약에 아말렉에서 사로잡아온 짐승만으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렇게 끝을 낸다면 이스라엘 장로들과 백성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은 어겨도 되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특히 왕은 하나님의 뜻을 어겨도 되며 백성들 역시 하나님의 뜻보다는 왕의 뜻을 우선해야 된다고 생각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사실 사무엘이 집전한 제사는 말이 하나님을 위해 드리는 거였지 실상은 사울의 불순종과 독단을 치유해주는 것이 될 뿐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무엘은 바로 그와 같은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완전히 불식시키기 위해서 사울이 친히 살려두라고 명한 아각을 사울과 어, 일체의 상의도 없이 허락도 없이 처형을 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떤 경우라도 하나님께서 왕보다 절대적 우위에 있음을 보여주고, 만약에 비록 왕일지라도 하나님의 명령을 어길 때는 그와 같이 무참하게 무시당할 수 있음을 만천하에 공표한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시며 어느 인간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이 우선적으로 실행되어야 됨을 배워야 합니다. 이것을 바로 깨달아서 언제든 하나님의 뜻을 높이 받들어 일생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서 사무엘이 다시 가서 사울을 보지 않았다는 증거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사울의 거역이 도를 넘어섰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도 사울이 듣지 않았을 것을 알았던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상황을 반대로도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사무엘이 가지 않았다면 사울이라도 찾아왔어야 합니다. 또 초청이라도 했어야 합니다. 그는 선지자였고 그보다 앞선 민족의 지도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두 사람 사이에 공적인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은 사울이 사무엘을 전혀 찾아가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사무엘이 자신의 권위를 심각하게 침해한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자존심을 내세워서 찾지 않은 겁니다. 또 더 이상 사무엘의 어떤 간섭, 간섭도 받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사울과 사무엘의 공적 만남이 소멸된 데에는 사울이 더 이상 찾을 필요를 느끼지 못한 그 요인이 절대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요인도 작용을 했는데 그것은 사울의 오만과 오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사울은 왕권을 휘둘러서 백성들을 다스리는 일에 주의 종의 간섭과 지도가 굳이 필요하겠느냐라는 생각을 했음이 분명합니다. 이 기회에 아예 주의 종과 멀리하여 왕권을 마음껏 휘두르고자 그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건 사울만이 가지는 그런 마음이 아닙니다. 간혹 성도들 가운데서도 한번 목회자와 틀어지면 그것을 빌미로 삼아서 주의 종과 멀어지고 또 교회와 멀어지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의 행태에는 교회와 목회자와의, 목회자의 간섭을 더 이상 받지 않고 자유롭게 내 뜻대로 살아보겠다라는 생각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심지어는 목회자가 여러 차례 방문을 하고 권유를 해도 오기를 부리고 교회에 나오지 않는 이들도 상당합니다.
당장은 좋을 수 있습니다. 당장은 편할 수 있습니다. 항상 교회의 일정한 틀에 그렇게 묶여 살다가 해방되는 자유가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울의 끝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끝이 아니어도 오늘 본문 이후의 행적을 여러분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어떻게 변합니까? 왕권은 자유롭게 휘두르지만 그의 정신은 점점 황폐화되었습니다. 얼마 못 가서 악신이 그를 지배했습니다. 죄 없는 다윗을 죽이려고 끝없이 획책했습니다. 심지어는 놉 땅의 제사장들을 몰살하는 죄악마저 서슴지를 않았고, 엔돌의 무당을 통하여 사무엘의 영혼을 청혼하는 행위를 통해 자신의 궁핍함을 호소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사람 사는 모습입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오기를, 하나님 앞에서 오기를 부리는 그런 교만을 가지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것인가를 깨달아야 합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교회를 가까이하고 또 목회자와 성도들과 가까이 함으로써 약간의 속박을 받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때로는 책망도 받고 교회의 어려운 일을 떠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그것이 여러분에게 복이 됩니다. 그런 과정을 통하여 그릇된 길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사업에 동참함으로써 인생을 허비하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내가 마음에 상처되는 일을 당했다 하더라도 늘 내 자신을 낮추고 겸손히 하여서 교회를 가까이 하고 목회자를 가까이 하고 성도들을 가까이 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가 어느 누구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해야 됨을 다시금 깨닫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높이 받들어서 그, 그 모양대로 그 모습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하나님 앞에서 오기를 부리거나 교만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오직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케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 아버지 하나님, 교회를 가까이 하고 목회자를 가까이 하고 성도들 간에 가까이 하는 가운데에 진정한 하나님의 거룩한 사업의 풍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저희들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나와 이 시간 고개 숙여 기도하는 심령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믿음의 자녀들, 믿음의 가정들이 하나님의 뜻하신 바 가운데 더욱더 잘되고 더욱더 행복하고 더욱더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들고 나온 기도 제목 어느 것 하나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응답되어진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영혼들, 또 영적으로 시험을 들거나 낙심하거나 아버지 하나님 흔들리고 있는 영혼들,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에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는 은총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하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이를 통하여 귀한 사명 감당할 때마다 성령의 역사가 가득한 귀한 제단이 우리 교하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이 주 예수 이름으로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복된 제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나타낼 수 있도록 저희들의 부족함을 가리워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하나가 될 때에 더욱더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은 말, 같은 뜻, 같은 마음을 품고 귀한 사명 감당할 때마다 풍성한 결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믿음과 행함으로 든든히 서가는 제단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만을 위한 교회가 아니라 이 지역을 위하고 이 나라를 위하고 이 세상을 위해 꼭 필요한 교회로서 세워지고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거룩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에 부족함이 없는 예배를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드리는 시간 이외의 모든 하루하루의 순간도 하나님께 드려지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배 시간들마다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귀한 역사가 펼쳐지게 하여 주시며 오늘도 악한 영들 틈타지 아니하고 모두가 다 하나님께 나오고자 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 빈자리가 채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마다 말씀이 능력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어린이부 여름 성경학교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까지 은혜 가운데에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것이 끝이 아니라 이것을 시작으로 어린 생명들이 더욱더 말씀으로 믿음으로 바로 세워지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알지 못했던 기도 제목들 하나하나에도 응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고.